반갑습니다. 밀양 가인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저렴한 매실밭을 소개해 볼게요. 소재지는 밀양시 상동면이며 밀양 아이씨 십오 분 거리의 마을의 일각에 자리 잡았습니다. 기존 마을과 적당한 거리가 있는 지점이며 앞으로는 탁 트인 조망과 뒤로는 산자락 아래 자리 잡아 주말 농장하기 적합한 매물입니다. 현재 토지에는 매실나무가 잘 관리되고 있으며 토지가 조금 길쭉한 편이라 농막 한 동을 지어 주말 농장하기 좋은 위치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답이고 도로는 평탄하여 차량의 통행이 편리합니다. 토지에 매실나무가 많아 매실을 뽑아버리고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좋겠네요. 매실나무가 가려져 탁 트인 조망과 뷰가 숨겨져 있으나 나무가 없으면 전망도 뛰어난 토지입니다. 토지의 평수는 팔백사십삼 제곱 이백오십오 평이라 평수가 적당하고 금액은 육천오백만 원이라 주말 농장하기 적합한 매물입니다. 또한 상동역을 차로 오 분 거리에 두고 있어 장거리 이동이 편리하겠으며 주변은 산새 소리만 들리는 조용한 위치여서 바쁜 도심의 일상을 벗어나 나만의 힐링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오늘 영상을 요약하면 계획관리지역 딱 팔백사십삼 제곱미터 이백오십오 평이며 전기는 기본거리에 댕기고 물을 관정을 하셔야 될 듯 합니다. 오늘 영상의 매매가는 육천오백만 원입니다. 영상 시청 감사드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